진실은 언젠가 통한다. 믿기로 했잖아. 응?
차만 놔줘. 내가 세연이 공항에 데려다주고 올게. 그렇게 하는 게 좋겠어.
아, 왜 어째서? 나랑 같이 가기로 했잖아. 야, 너 운전해서 공항 갔다 오려면 피곤해.
어머님께 허락 안 받았잖아. 우리끼리 그렇게 하기로 한 거지.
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가자고.
현우야, 어머님이
어머니가 싫어하실 거라고?
맨날 처갓집이래. 불려다닌다고 못마땅하실 것 같아서 그래. 그러니까 오늘 차 내가 쓸게. 응? 넌 집에 있어. 내 말대로 해. 알았지?
공항?
네, 오늘 새언니가 몽골로 돌아가요. 조카도 있고 짐도 있고 그래서 누가 데려다 줘야 돼서요.
음, 하긴 너밖에 갈 사람이 없겠구나. 언닌 장사해야 되고. 다녀와라.
어머니, 저도 같이 다녀올게요. 미수는 저 혼자 가겠다는데 제가 같이 가는 게 좋겠어요.
왜 너까지 가?
미수가 저보다 운전이 서툴거든요.
아니, 현우 차를 가지고 간다는 소리였니?
같이 갈게요, 어머니. 제가 마음이 안 놓여서 그래요.
신비야, 또 와? 응? 할머니 보러 와?
신비야, 네, 그래야지.
<laughs> 이제 언제 오냐?
핑계만 있으면 또 올게요, 할머니.
그래, 몽골에는 언제까지 있을 거야?
이제 일 년 지났으니까 좀 더 있어야 돼요.
네, 왔습니다.
어, 왔다 왔어.
오셨어요? 늦진 않았죠?
어, 그래. 이거 참. 아, 조금만 일찍 오지. 그럼 얘기도 좀 하고 그러고 가잖아. 응?
일찍 떠났는데 길이 좀 막히더라고요.
<laughs> 그래.
장순아, 여기 가방 좀.
어, 그래, 가방.
아, 예.
어. 아이고, 잘 가라. 잘 가.
할머니 갈게요.
아니야, 그래. 그래, 잘 가거라.
건강하시고요. 나오시지 마세요.
어, 그래, 그래. 어서 잘 가. 어.
어서 나가자.
할머니 나오시지 마세요.
그래, 예. 잘 데려다 줘라. 어? 에휴, 저것들.
어서 타라.
갈게요, 어머니.
응. 아이고, 신비야. 아이고, 잘 가라. 어?
엄마, 전화할게.
응, 어서 가.
어머니, 다녀오겠습니다.
응, 그래.
어머님 오셨어요. 아유, 오셨어요?
예. 이거 보약인데 시간 맞춰주세요.
예.
너 현윤의 집 갔었니? 전화 왔더라. 나도 본 건지 확인 전화. 너 대체 왜 이러니? 괘씸한 건 괘씸한 거지만 그렇다고 어떻게 그런 짓을 하니?
더한 짓도 할지도 몰라.
뭐? 그 무슨 소리야? 서영아, 네가 이러면 이럴수록 한영민이 너한테 더 정 떨어져 하는 거 몰라? 아유, 눈이 멀어도 분수가 있어야지. 무식한 애처럼 왜 이러는 거야? 너만 망가진다는 거 모르겠어?
나 아무것도 눈에 보이는 거 없어.
서영아!
나도 이러는 내가 싫어. 그런데 멈출 수가 없어. 영민 씨가 멈추게 해줘. 그러면 돼.
어디까지 할 거야? 어디까지 할래? 네가 하는 미친 짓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아픔을 주는지 알아? 아냐고!
왜 조미수의 아픔은 알고 내 아픔은 모르는 거야? 나도 아파!